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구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 야호 놀자 랜선 놀이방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베트남 놀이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나라 공기놀이에는 어, 다섯 알 공기, 마른 공기, 뭐 바보 공기, 달팽이 공기, 천재 공기 여러 가지가 놀이가 있듯이 베트남에도 어, 공기놀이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 베트남 놀이를 설명해 주실 선생님은 한윤희 선생님이십니다.
Xin chào, tôi là người Việt Nam nhỉ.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공기를, 공깃돌 요즘에는 거의 상업화돼서 공깃돌이 어, 상품화돼서 나오고 있는데 베트남에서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공기놀이를 하나요?
우리가 베트남에서 그 노래는 놀이는 거 풍징입니다. 이거 많이 놀았어요.
네, 공깃돌을 가지고 하는데 어, 베트남에서는 아, 봉준요?
네,
어, 제가 알고 있기는 베트남 공기놀이는 쩌이쭈엔이라고 하는데 각 지방마다 공기놀이 이름도 다 다양하군요.
네, 네, 다 틀린데요.
어, 아, 그렇군요. 자, 우리는 공기놀이를 할 때 공깃돌 혹은 작은 돌멩이를 가지고 공기놀이를 하는데 베트남에서는 작은 공 하나와 나무 젓가락을 가지고 사용을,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런 연필이라든가 펜, 뭐 사인펜이라든가 도구가 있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물은 어, 연필 열 자루를 준비하시면 돼요. 연필 열 자루를 바닥에 놓고, 자, 여기서부터 하나를 잡고, 공도 이제 크기도 뭐 우리 어린이 같은 경우는 너무 손 잡기가 크니까 작은 공, 탱탱볼 같은 경우도 좋아요. 근데 우리 선생님이 오늘 자, 이런 공을 준비해 오셨는데, 자, 거의 우리는 공기를, 공기를 하실 때는 공기를 뿌리고 던지고 짚고 바꾸잖아요.
네,
근데 베트남 공기놀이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막대를 뿌립니다.
네.
그리고 공으로 올리고 올리고 잡고 받으면 됩니다. 돌려서 한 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뿌려서 예,
일 단계. 자, 하나씩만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잡고 받고, 자, 하나 잡고 받고, 하나 잡고 받고, 자, 하나 잡고 받고, 자, 이런 식으로 다 열 개를 잡으시면 되고, 자, 이 단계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잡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다 했고, 예, 이 단계.
어, 자, 삼 단계는 세 개씩 잡고 하나씩.
예,
자, 세 개 잡고 하나, 세 개 잡고 하나, 세 개 잡고 마지막에 하나 잡으시면 되고, 자, 사 단계는 자, 네 개, 네 개, 네 개, 두 개.
네, 네.
네 개, 다음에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오 단계는 다섯 개씩 잡으시면 되겠죠?
네,
네, 요렇게 놓고. 자,
다음에 열 개.
자, 마지막 육 단계입니다. 잡고, 잡고, 잡고.
네.
네. 베트남 공기놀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나무 젓가락을 바닥에 펼치시고 첫 단계는 하나씩 공을 던진 다음에 잡았을 때 공을 받는 것입니다.
네. 던지고,
그래서 한 개씩 열 개를 잡으시면 되고, 두 번째는 바닥에 깔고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다섯 번을 잡으셔야겠죠.
네, 진짜, 예. 네.
그래서 잡고 공을 받으시면 되고, 삼 단계는 세 개, 세 개, 세 개, 하나를, 네, 한 개 남은 거 해서 받고, 이렇게 마지막에는 하나만 받으시면 됩니다.
네. 네. 세 개. 네, 하나 남은 거. 네. 네, 맞아요. 네.
자, 사 단계는 네 개씩 이렇게 수연산도 이게 가능하겠네요.
다음에,
우리 친구들 집에서 많이 하시면은.
네.
자, 이렇게 네 개 잡고 받고, 네 개 잡고 받고, 이렇게.
네.
자, 처음에는 우리 아이들하고 하실 때 그냥 수를 먼저 나누기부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다섯 개 나눠놓고 나눠놓고 이렇게. 자, 잡고 받고, 네, 네, 네.
네. 바꿔요.
잡고 받고.
바꿔, 바꿔요.
자, 육 단계가 마지막 단계입니다.
다음에, 예.
육 단계는 바닥에 열 개를 놓으시고, 자, 잡고, 네, 두 번.
손으로 두 번, 예, 돌리고, 예.
다시요. 자, 놓고. 잡은 다음에 두 번 돌린 다음에 공을 받으시면 됩니다.
두 번 더, 예.
자, 우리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젓가락 또는, 어, 연필, 그리고 연필이 아니더라도 볼펜, 펜이 있으면 가능한 놀이, 놀이입니다. 그래서 탱탱볼이라든가 공도, 어, 어른들은 이렇게 큰 공을 사용하셔도 되고, 우리 어린이들은 탱탱볼 작은 손에 쥐었을 때, 어, 잡히는 공을 사용해서 하시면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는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베트남 공기놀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